주역의 원리라는 동영상을 찍으면서 어, 일자에 대한 설명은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오늘 일자에 대해서 이 원에 대해서 한번 좀 설명을 해보려고 그래요. 중용장구 이십 장 십사 절 일야 그랬더니 일 즉 성이라. 이 성자는 정성성자예요. 이 성은 정성을 들여서 뭘 만들었냐면 글을 문을 만들었어요. 문. 이 글자를 왜 만들었냐면 주역의 일과 영으로 이게 비트 식으로 이렇게 일과 영으로 영으로 이렇게 비트로다가 다 만들었는데, 이걸 해설을, 해석을 해주는 글자가 필요한 거예요. 이게 성인이 해석하는 글을 문, 문자를 만들었다는 뜻이에요. 이게 정성을 들여서 이 만들었다. 이게 이 비트로 모든 이 부호를 만들어서 모든 괘를 만들고 효를 만들었는데, 그걸 해석을 해줘야 되니 해, 해주니까 글을 만드는 거예요. 그 일은 즉 이 정성을 들여서 만든 이 성에 해당되고, 이 성은 이 일을 해설해 주는 글자를 만들었다는 얘기예요. 이 성인이 만들었다고 그런 거죠. 이 성인이 이 괘를 만들고 효를 만드는데 주역의 원리를 설명하는데 가운데가 일의 일, 그리고 이 세상사는 우리가 사는 땅도 둥글고 세상사도 둥글고 일에 의하여 이렇게 퍼져나간다는 거예요. 나를 중심으로 가족, 부족, 네, 국가, 그리고 더 큰 국가, 우주를 포함해서 다 이렇게 퍼져나간다는 거죠. 나를 중심으로 해서. 그래서 나는 결국 일이라는 거지, 일. 그리고 이게 수레바퀴 이거랑 이거랑 항상 여기, 여기서 나가도 여기도 나가도 계속 연결해 나가야 되는데, 요것이 나눠져야 돼, 연결이 되겠죠. 나누면 여기 육십사로 나눴다, 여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육십사. 그리고 효로 다 주역 원리에서지만 삼백육십육으로 나눴다고 그랬죠. 삼백육십육. 요로. 요 한 구간은 육십사, 가운데는 나 자신 일이에요, 일. 일로 그치라는 말은 이걸 나를 쪼갤 수가 없어서 소수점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 나를 더 쪼갤 수 없는 하나를, 하나를 쪼갤 수 일로 그친다는 게, 정자가 이 바를 정자는 일자 플러스 지자 그칠지 일에 그친다. 이게 바를 정자예요. 이게 나가 가운데 하나, 그리고 요 주변을 돌면서 나의 가정, 아니면 부족, 아니면 국가, 요 세 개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나 자신도 하나의 원이에요. 원. 그 서양에서는 이런 말이 있죠. 가장 작은 삼각형이나 가장 큰 삼각형이나 동일하다. 이런 말 있죠. 이거는 주역에서는 가장 작은 원이나 가장 큰 원의 각은 동일하다. 이 삼각형이 동일하듯이 이 원도 동일해. 가운데 콤파스로 아무리 작게 찍어도 원이라는 얘기예요. 크게 그려도 원이고, 거기에 구멍을 뚫게 해서도 원. 가운데 점을 하나 딱 찍어도 원이라는 얘기예요. 여기서 육십사로 하면은 반을 찍으면 삼십이죠. 삼십이, 십육, 팔, 사, 이, 일. 여기는 딱 떨어지는 거야. 하나씩. 딱. 왜? 각도가 같기 때문에. 딱 떨어지는. 이게 소수점이 절대 생기면 안 돼. 이게. 서양에서 이게 구십이라 소수점이 떨어지죠. 사십오, 이십이 점 오 덴박에 두 번만 나누면 서양에서 이게 구십 도 각은 두 번만 나누면 벌써 소수점이 떨어진 거예요. 사십오, 이십이 점 오. 가운데가 서양에서는 영으로 치는데, 그건 아마 저 이렇게 저 무에서 그 뭐 신이나 뭐에서부터 출발을 하기 때문에 그래. 신, 신, 신은 거기가 없죠. 형체가 일도 아니고 형체가 전혀 영으로 하는 게 맞죠. 신에서부터 출발해서 사물이 만들어졌다. 주역은 절대 영이라는 거는 있을 수가 없어요. 영은 공간이니까 일은 사물이고, 근데 어떻게 공간이 있을 수가 없죠. 여기는 공간이 있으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요 일이 다 연결이 돼요. 다 연결이 돼요.
이걸 삼백육십 도에서 구십 도 하면 벌써 두 번만 쪼개도 소수점 나와갖고 쪼갤 수가 없어요. 저기. 쪼개다 쪼개다 아무리 쪼개도 다 못 쪼개. 소수점 계속 소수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육십사로 둔 거예요. 한 계절을. 날짜를 딱 삼백육십육. 정확한 날짜는 삼백오십오 점 이사이오 이렇게 나가는데 이 소수점으로 나가면 해결이 안 나요. 나중에 딴 걸 보충해요. 그러니까 이제 윤달이 있죠. 윤달이. 음력에는. 그래서 이 서양하고 좀 이게 다른 점이, 서양은 삼각형이죠. 삼각, 피타고라스 이론이죠. 삼각형. 이 가로 세로의 자승은 예, 그죠? 예, 사, 삼, 여기 오가 떨어지는. 요게 이게 아주 도표가 있죠. 이런 식으로 다. 십삼 뭐에 뭐에 뭐 이게 도표가 있어요. 아주 이게. 예, 요전에 게, 저 공학용 계산기로 하니까 어떤 수치도 다 나와 이게. 루트 하면은 어, 이게 루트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사 곱하기 사 이러면 오가 나오죠. 딱. 이게 루트 계산하는 방법이에요. 가로. 이 서양에서는 이렇게 하고 이 주역에서는 이런 게 없어요. 이런 게 없고 공간 계산은 공간이 되더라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간다는 거. 이런 식으로. 그러면 가장 작은 원이나 가장 큰 원이나 각의 합은 같다. 그러니까 같아야 이게 수레바퀴처럼 이게 살이 연결돼서 이게 굴러가, 이게 굴러가. 이게 굴러가면서 태양도 돌고. 그래서 궤도 다 일령으로 됐죠. 일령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예, 연결이 된 거죠. 이게 따로따로 떼, 떼어놨을 뿐이지 비트가 그렇고 이 주역 궤가 그래요. 또 얼마나 시간이 지나가는 건데 십 분을 안 넘기고 하려고 그러는데, 일단 나중에 전부 내가 이거를 해가서 나중에 이제 편집을 한번 할 거예요. 다. 지금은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간단하게 요 일에 대한 정의, 예, 그리고 이 세상, 나를 비롯해서 세상에 대한 개념, 뭐 이게 계산은 그러니까 이게 일 년 삼백육십 일에서 나와 이걸 연결이 돼야 된다. 이게, 이게 서양식으로 구십 도 각도를 하면 절대 안 나와. 이게 살이 연결이 안 돼. 구십 한 번 사십오면 되면 사십오 반쪽에 이십이 점 안 나오죠? 이십이 점으로 나오면 십일 점, 예? 십일 점 이, 이오인가 이렇게 나오죠. 이게 계속. 이게 살이 안 나와. 돌아갈 수가 없어. 다 살이 연결이 돼야 돼. 나랑 가정, 부족, 국가, 그래서 다 연결이 돼. 가장 작은 거와 가장 큰 거나 원의 각의 합은 동일하다. 삼각형이나 이거랑 똑같은 이치. 그래서 요거를 오늘 지금은 요것만 하고 다음에 또 설명을 하겠습니다.